안녕하세요. 지베이 마스터 피터 Ocean Choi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비자 피해를 막기 위해서 미우라 진품, 가품을 구별하는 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프리미엄 클럽들이 워낙 가품들이 많아요. 특히 커스텀 클럽, 뭐 미우라, 에폰, 뭐 조디아 등등등 가품들이 너무 많은데, 특히 미우라 엠씨 예전에 오공일 모델, 뭐 그리고 씨비 삼공일, 삼공이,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제품도 가품도 많고, 뭐 에폰 같은 경우에는 오 시리즈도 가품이 많고, 조디아 같은 경우는 카이맨, 그리고 뭐 저기 뭐죠? 뭐 티엘엑스, 씨지엑스 뭐 이런 가품들이 많아요. 그런데 오늘은 미우라 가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중고시장 마켓에서 미우라 가품을 잘못 구매하셔서 아, 난감해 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판매자가 갑자기 다, 잠수를 탄다든지 환불도 받을 수 없고, 그리고 또 하나 뭐 자기가 가품인 걸 알았는데 누구한테 또 팔기도 뭐하고 양심상, 그쵸? 그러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자기가 쓰겠단 말이에요. 그런데 찝찝해. 그거 쓰고 싶을까요? 미우라 클럽이 고가이다 보니까 때로는 선뜻 새 제품을 못 구매하시는 고객분들도 계세요. 골퍼들도 계세요. 이해합니다. 백 퍼센트 이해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품을 사지 말아야 될 거 아닙니까? 중고 마켓에서 가품을 사서 그런 피해는 좀 막자. 뭐 중고 당연히 살 수 있죠. 그쵸? 하지만 올바르게 사는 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요, 어, 며칠 전에 저희 구독자님께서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주셨어요. 사진 몇 장을. 그러면서 자기가 중고마켓에서 미우라 씨비 삼공이를 샀는데 아무리 보아도 중고 같다. 그래서 어, 저희가 아무래도 미우라를 오래 취급하고 많이 판매를 해왔기 때문에 어, 좀 판매를 해달라 하셨는데, 사진상으로 보니까 일단은 어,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가품일 여지가 충분하더라고요. 제가 첨부 자료로 사진을 크게 옆에 띄우겠지만, 미우라 씨비 삼공이 같은 경우는 현재 정품 제품을 중고로 구매하신 경우에는 가장 먼저 확인하실 게 칠 번 아이언에, 칠 번 아이언에 시리얼 번호가 이렇게 있어요. 자세히 안 보이실 거예요. 근데 이 부분에 칠 번 아이언 하나에만 시리얼 번호가 딱 레이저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미우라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다른 모델은 없지만 씨비 삼공이 모델은 이번에 한국 미우라 코리아에서 수입을 하면서 이 칠 번 아이언에다가 레이저 마킹을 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요 레이저 마킹을 중고 정품을 샀는데 없다. 그럼 병행품이죠. 병행, 병행품이거나 직구인 케이스입니다. 만일 병행품이나 직구를 샀다. 일단은 미우라 본사 자체에서는 전체 다 가품으로 저 취급합니다. 전체 다 가품으로 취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정품을 내가 중고마켓에서 구매를 했다라는 거는 칠 번에 레이저 마킹인지 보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제가 사진을 가져, 가져갈게요. 카메라가 움직이니까. 자, 이거 사진을 제가 옆에 띄울 거예요. 근데 사진에 보시면은 이분께서 구매하신 게 사오육칠팔구 피 이렇게 했거든요. 일단 폰트 이 부분이요. 요런 폰트 부분이, 요 제가 사진에 잘 보이나요? 자, 요거 P 요런 폰트 부분하고요.
이게 미우라 오리지널 폰트예요. 이게 미우라 P, 요게 오리지널 폰트예요. 요, 요 P 보이세요? 이게 제가 이제 아마 사진을 옆에다가 찍어서 올리겠지만, 요 P가, 이 왼쪽에 있는 P의 글자가 직각으로, 직각으로, 지금 제가 카메라를 좀 가져가서 보면은 요 부분이 P가 어떻게 다르냐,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직각으로 떨어져 있죠. 요, 여기 라운드 되니까. 근데 요 부분은 조금 더 라운드 처리가 어때요? 좀 여기는 많이 넓죠. 크죠? 요 부분이, 요, 여기가. 근데 여기는 딱 보시면은 넓은, 넓은 요 구멍이 아니고 뭐라 그래야 돼요? 홀이 조금 얇아요. 좀 다른 게 보이십니까? 진짜 다르죠? 확실히 다르죠. 자, 그리고 Y 그라인더 모델인데 요, 요 라인업이 요, 요, 요 리딩 엣지 부분이요. 여기는 그냥 일자로 그냥 쭉 뻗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리딩 엣지 보니까 살짝 라운드 처리가 돼 있어요. 다른 게 보이십니까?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요런 거 사진상으로 보면 알고, 자, 두 번째, 요거에서 같은 P 시리즈를 P자만 보여드렸어요. 자, P를 요렇게 본다 그러면은요, 요, 요 뒤에 back face가 Y, Y, Y 그라인더 back face이기 때문에 여기 라인이 조금 더 둥글어요. 보이시, 빛에 반사되면은, 빛에 반사돼서 찍었다 그러면은 요 부분 보이십니까? 요 부분. 요 부분이 약간 각이 저, 각이 져 있는 듯한 보이면서도 라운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게 좀 다릅니다. 자, 그리고 사진을 또 보여드리면은 일단은 P만 봐도 폰트 자체가 다르네요. 확실히. 확실히 이 여기 나오는 P 폰트하고요. 여기 나오는 P 폰트하고 여기 나오는 P 폰트하고의 느낌이 전혀 달라요. 전혀. 그리고 또 제가 사진만 봤을 때, 자, 여기 보시면은요, 요 제가 사진을 많이 확대했는데 로고는 옛날보다 많이 잘 만드는데 여기 그냥 씨엔씨로 깎아낸 거예요. 요 부분. 요 부분은 씨엔씨로 깎아낸 거예요. 맥기에 대한 마감 처리가 다르죠. 야, 보이십니까? 약간 거친 느낌의 기계로 그냥 잘라낸 느낌이라면은 얘는 어떠세요? 저 확대해 보시면은 좀 부드러운 느낌이 드시나요? 맥기 자체가 여기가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의 마감 처리가 됐어요. 이렇게 오돌도돌한 느낌 자체가 나지가 않아요. 화면상에서 보이시겠지만 이게 지금 오돌, 우들우들한 맥기의 느낌이잖아요. 근데 제가 저희가 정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겠지만 그렇게 우들우들한 이런, 이런 느낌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전혀 전혀 달라요. 이게 참 정밀하게 만들었는데, 자, 그리고 어, 또 하나 틀린 게 요런 거, 요런, 요런 마감, 요, 요런, 요런 디테일의 컷, 요게 진품이거든요. 요 라인업이 이거 잘려 있죠? 보여요? 요, 요 라인이 잘려 있어요, 그냥 이렇게. 근데 여기는 어떻게 됐어요? 라운드 처리가 돼 있죠, 살짝. 이게 다릅니다. 이게 전혀 달라요. 여기는 그냥 각져서 딱 잘라간 느낌이지만 여기는 살짝 동그란 느낌의 더 라운드 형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ferrule도 일단은, 일단은 딱 봐도 ferrule도 가짜예요. 이게, 이게 미국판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게 한국 오리지널은 이게 좀 백 페이스 화면이 이렇게 보여야 되네. 이게 뭐 어떻게 보여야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아이패드로 보여드리는 거라, 아, 뭐 뒤집는 거야 뭐 그렇게 하-, 보시면은 요런, 요런 것도 이게 정품이거든요. 정품. 정품하고 이게 가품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 마감 벌써 열은데 뜨잖아요. 이거는, 이건 처리 자체도 이 마감이 이음새가 피팅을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시지만 피터분들이 이렇게 마감이 안 뜹니다. 그냥 딱 달라붙습니다. 이렇게 이 벌어지는 이 앞에 갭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는 작업을 하지 않아요. 이런 고급 클럽들은 절대로 이런 고급들은 작업을 하지 않아요. 고급 클럽이 그러니까 명품에 대한 디테일이 있죠. 자, 어디 볼까요? 그 다음에 이런 것도 확인해 보면 돼요. 이런 디테일하게 Made in Japan. 음, 어디 보겠습니다. 폰트 느낌이나 이런 게 본 게 Made in Japan. 요 폰트는 느낌이, 아, 요런 안쪽에 마감 이런 것도 깨끗하지가 못해. 딱 확대해봐도 깨끗하지가 못해요. 예, 그건 저희가 사진 찍어서 비교, 비교로 올려드릴 거고. 자, 그리고 이제 또 보내준 사진이 제가 이거 보고 확실히 알았어요. 어? 이건 그냥 잘라냈다. 여기 이거는 여기 단면은 그냥 잘라낸 단면이에요. 잘라낸 단면. 이, 이런 거는 미우라에서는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자, 그리고 페이스. 자, 페이스도 그냥 여기 몇 개의 느낌이 전혀 다르죠. 얘는 라인 색깔 좀 투톤으로 보이죠? 그렇죠? 쉽게 말하면은 노 몇 개하고 몇 개가 되는 부분. 근데 얘는 그냥 흐릿하게 하나로 되죠. 거의 가품일 확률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죠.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듯 미우라 cb 삼공이 같은 경우나 미우라 cb 삼공일 같은 경우, 엠씨 오공이 이런 부분 가품 많습니다. 그러니까 중고거래 하실 때 확실하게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제가 알려드린 이런 디테일, 어느 부분을 많이 봐야 되냐, 폰트 폰트 부분 확실히 확인하시고요. 두 번째, 이게 사진상으로 확대해서 보시면은 컷된 부분이 그냥 기계로 잘라본, 잘라놓은 듯한 느낌이 있어요. 칼로 이렇게 우리가 뭘 스펀지, 스티로폴 같은 걸 자르면 그냥 단면이 이렇게 거칠게 잘리는 느낌 있잖아요. 약간 그러니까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그리고 솔직히 자세히 찾아보면 조잡합니다. 아무리 명품을 똑같이 만들려고 그래도 못 만드는 이유가 뭘까요? 보이지 않는 디테일까지는 못 쫓아가는 거죠. 아무리 롤렉스 시계에 똑같이 만든다 그래도 가품은 가품 티가 나잖아요. 샤넬백도 마찬가지인 거고, 명품을 똑같이 만들려고 하지만 보이지 않는 디테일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 세심하게 하나씩 살펴보시고 중고거래 잘하세요.
뭐 새 제품하고 중고거래하고 사시는 거에 대해서는 뭐 제가 전혀 뭐 말할 그런, 그런 게 없죠. 권리도 없고 뭐 그거에 대해서 언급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건 소비 패턴이기 때문에. 하지만 중고 시장에서 미우라 클럽을 구매하시는 분들 가품 조심하십시오. 가, 가격이 너무 싸다! 생각보다 시세보다 한 번쯤 의심해 보십시오. 이거는 정말로 어, 소비자 피해를 믿기, 그, 막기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찍어드립니다. 뭐, 또 어떤 분들은 또 구매하실 때마다 저한테 카톡으로 아, 뭐 사진 보내주셔가지고 진품입니까 가품입니까 물어보실 분들 당연히 계시겠죠. 제가 시간이 되면은 확인을 하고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도와드릴까요? <laughs> 자, 일단은 어, 제가 속상해서 그래요. 예. 사고 싶은 마음은, 그러니까 구매하고 싶은 마음은 미우라 그래서 구매하고 싶은 마음은 아는데, 어, 좀 제대로 아시고 구매하시고 이런 거를 조금 어, 잘 기억을 하셨다가 만약 미우라 중고거래를 하신다고 하셨을 때 어, 피해를 어, 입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지베이 마스터피터의 미우라 진품, 가품 구별법이었습니다. 특히 미우라 cb 삼공이 요즘 가품 많습니다. 조심해서 중고거래 그리고 구매하십시오. 새 제품도 있으니까 그거 꼭, 새 제품 가품도 있으니까 꼭 명심하시고요. 언제나 공식 지정 미우라 피팅 센터인 지베이 마스터피터가 맞춰드리는 미우라로 한번 써보십시오. 다를 겁니다. 자, 지금까지 지베이 마스터피터 Ocean Choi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보다 자세한 문의는 제 옆에 보시는 카카오톡 혹은 전화문의 그리고 방문 전 예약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내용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